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압타바이오입니다. 요즘 뭐 굉장히 힘드시죠? 네, 기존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비중은 결국 축소했어야 됩니다. 이게요, 우리가 물린 단가가 높다고 그냥 냅두면 오히려 손실이 더 커지는 형태가 발생한 거예요. 우리가 이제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주가가 올라가면 좋지만 이렇게 내려갈 때는요, 결국 그 물린 단가가 높다면 결국 축소를 해서 밑에서 사고 비중 늘리고 평균 매수 단가 떨어뜨리고 그래서 버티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 거 좀 써봐야 했었던 부분인데 뭐 그거 지난 일이니까 이제 잊어버리고, 근데 지금은 이 저점을 이제 깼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부담이 가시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씀을 판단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압타바이오하고는 별개로 수년간 적자를 보였다가 흑자로 전환되는 기업이 있어요. 네, 요런 게 이제 turnaround주인데 실적주죠. 이런 거는 한 더블 정도는 제가 보고 있어요. 네, 요거는 별개로 압타바이오하고 별개로 여러분들이 꼭 공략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럼 압타바이오 바로 말씀드리는데 어려운 가운데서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는 분에게 감사드리고 있어요. 네, 앞으로도 성원 부탁드리고요. 자, 이 저점까지 깼기 때문에 이게 문제인데, 네, 결국 이제 전환 우선주하고 전환사채 주식 전환 CB권, 네, 메자닌이라고 그러죠. 네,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아직 완전히 다 해소된 거는 아니고 537만 주들 중에서 조금 조금씩 이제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직 굉장히 부담이 갑니다. 근데 이게 전환가액이 7,240원이다. 자, 그러면 7,240원대 위에서만 물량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은 7,000원 초반대, 네, 요 초반대가 어느 정도 저지선 역할을 좀 해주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은 갖고 있어요. 네, 여하튼 지금은 아직까지도 그 물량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만은 틀림없고, 이런 식으로 막 계속 나오죠. 네, 이런 식으로 61만 주, 그리고 뭐 지금 쭉 보면은 계속 나옵니다. 지금 최근에 9월 12일 날도 이 100만 주 정도, 이런 식으로 계속 쏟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압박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7,240원, 네, 그걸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고, 뭐 재료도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당뇨병 합병증 임상계획 신청 뭐 이런 거 나오고 기술 이전 가능성 나옵니다. 하지만 이게 수급이 약할 때는 이런 것들이 전혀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 양상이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전환사채 전환 가격을 잘 보자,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일단 지금으로서는 아까 말씀드린 요 부분에서 반전을 할 것이다 라는 생각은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여러분들이 그 압타바이오는 참 어려운 상황이 됐지만, 그래서 압타바이오는 제가 조금 이따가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이 실적이 이렇게 점증하는 기업들을 한번 해보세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기업 같은 경우는 실적이 점증해 가지고 주봉 차트가 이제 이 고점을 이제 돌파를 할 겁니다. 그래서 결국 여기까지 갈 거예요. 이런 종목들을 잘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영업이익이 매년 증가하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 괜찮아요, 여러분들. 이런 걸 우리가 찾아서 매매를 하면 좋다. 그렇게 저는 생각이 되고, 혹시라도 뭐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요, 이렇게 한번 그 문자 주세요. 이익성장 기업, 결국 검색식을 이제 잘 우리가 갖고서 이제 검색을 해보면서 찾아야죠. 성장기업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그 검색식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잠깐 말씀드렸고, 이따 그 전화번호는 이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그래서 압타바이오는 7,000원대 초반에서 반전은 할 것으로는 봅니다. 네. 그러면 그 다음 과정의 매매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업데이트해서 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때 당시 상황을 좀 봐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제가 업데이트 해 드릴 거고, 압타바이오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바뀐 새로운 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에게는 제가 뭐 요런 정도 도움은 무료로 제가 드려야죠. 네, 지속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계속 찍는 거는 무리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 돌파구를 한번 마련을 해봅시다. 네, 제가 최선을 다하도록 할게요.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아까 말씀드린 바대로 그 성장주 검색식은 성장기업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실적이 수년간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되는, 그래서 더블 정도 낼 수 있는, 네, 요 종목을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요거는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요즘 시장 한숨만 나오죠, 사실. 네, 뭘 사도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 실적주를 하시는 거예요. 실적주. 네, 이게 결국 돈이 됩니다. 우리가 이 단순한 실적 성장만을 하는 그런 실적주가 아니라 화끈하게 turnaround가 되는 그런 실적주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하나 찾아냈습니다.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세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순환매 순환매 하는데 그 순환매 여러분 다 맞출 수 있어요? 네, 불규칙적으로 돌아가는 이 순환매 속에서 그 테마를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적정 타이밍에 맞출 수 있냐 이거죠. 절대 쉽지 않다 이거예요. 네, 이제 실적 시즌 임박했잖아요, 여러분. 네, 그렇다면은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실적주에 대해서 제가 하나 찾아낸 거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드릴 겁니다. 자, 이 실적주는요, 서비스 쪽하고 이제 소비재 섹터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이제 부담이 없는 선이에요. 8,000원에서 15,000원 선. 그리고 시총은 아주 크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중간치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범위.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투자 기간은 뭐 몇 개월 이렇게 기다리지 말고요. 빠르면 1개월, 뭐 1개월 이전에도 될 수 있고요. 1 내지 2개월 정도 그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는 더블이에요. 네, 예전에 영업이익보다 훨씬 이번에 날 거로 그렇게 보지만 제일 보수적인 가격이 더블 가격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요 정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네, 주봉 차트, 뭐 월봉 차트, 일봉 차트 이런 것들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공개를 해드리는데, 자, 여러분 일단 먼저 요게 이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인데 오늘까지 일봉 차트는 아니고요. 얼마 전에 일봉 차트입니다. 대개 이런 흐름으로 가다가 여기서 살짝 이제 고개를 든 정도예요. 아주 적절하죠. 아주 적절하고, 주봉 차트도 한번 볼까요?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입니다. 과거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바닥을 계속 팠죠. 바닥을 파고 여기서 팔 것 같이 하면서 내려갈 것 같이 구덩이를 팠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주봉 차트도 확실히 생바닥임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은 월봉 차트에서도 확인이 되지만 바닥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이에요. 이미 급등한 종목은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메리트가 있고, 자, 또 하나는요, 여러분 영업이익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요때가 2018년의 주가 수준인데요. 이때 영업이익이 가령 XX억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번에 2024년도에 영업이익은 2018년에 3배가 됩니다. 이미 반기 실적에서 확인이 됐고요. 3분기 실적 크게 나올 거고 3, 4분기 실적 여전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미 절반은 나왔어요. 절반은 나온 것으로만 봐도 이때 2018년에 3배 정도 영업이익이 난다 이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주가는 최소한 2018년도 이 지점까지는 와야 되잖아. 그리고 사실 3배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하지만 일단 제일 보수적으로 보는 곳이 여기고, 여기가 지금 시세에 대비해서 더블 정도 가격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정도의 패턴이라면은 일단 최소한 더블 정도만 봐도 그게 제일 그 보수적인 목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외인 수급, 기관 수급 같은 경우도 이 지점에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됐어요. 개인이 팔죠. 개인이 팔고 외인기관이 사는 거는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예요. 네, 잘 아시죠? 네, 이런 정도의 지금 현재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특히 수년간 적자에서 turnaround가 됩니다. 흑자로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원년이에요, 원년. 그리고 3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2분기 실적이 나왔을 거 아니야. 이 실적의 3배 정도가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네, 엄청나죠. 네, 그리고 작년엔 적자였고요, 당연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중단되었던 대박 기대 사업이 다시 날개를 펼치기 시작하는 원년이 되고 있고요. 특히 그 제주도의 대박 사업은 이게 한 달간 수백억 매출이 이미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주도 사업만 해도 한 달간 수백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다른 사업까지 포함이 된다면 엄청나겠죠. 네. 아까 보신 바대로 그리고 외인 기관이 집중 매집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차트에서 보셨다시피 생바닥에서 모든 이평이 수렴한 이후에 고개 들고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꼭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요번에 바뀐 새로운 번호 이걸로 실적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에 주가 AS까지 계속 업데이트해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요 종목 꼭 해서 대박 한번 꼭 내시기 바랍니다. 실적주라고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